저 뒤에 차가 한 대 내려오는데요. 저 차에 왼쪽 깜빡이 켜져 있는지 안 켜져 있는지 보세요. 왼쪽 깜빡이가 언제 켜지는지 살펴보십시오. 블박차는 여기서 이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상대차는 이렇게 오는데요. 그러다 일어난 사고, 여기 횡단보도에 보행자 신호가 들어와 있습니다. 보행자 신호 들어와 있어서 블박차 이렇게 건너가는 거예요. 블박차는 신호등이 없습니다. 넓은 길에 차들이 안 갈 때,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 들어왔을 때 이쪽으로 도로를 건너가다가 일어난 사고인데요. 사고 내용 보시겠습니다. 갑니다. 블박차 천천히 갑니다. 아이고. 네, 다시. 네. 상대차 깜빡이를 언제 켜지죠? 깜빡이를 이때 보이죠? 그 전에는. 이게 킨 건가요? 햇빛에 가려 잘 안 보이는 건가요? 어떻습니까? 지금은 아닌 것 같고, 이때 한번 킨 건지 안 킨 건지 잘 모르겠고, 이때는 명확하게 보이고요. 이번 사고 블박차 잘못이 있나요? 블박차는 이렇게요. 여기에서 횡단보도에 보행자 신호 들어왔을 때, 그랬을 때 이쪽에서 이렇게 건너가는 겁니다. 상대차 여기서 이렇게. 아, 이쪽은 길이 좀 더 좁대요. 예, 요거는 이쪽은 왕복 2차로고, 이쪽은 중앙선이 없는 도로인 것 같아요. 네. 하여튼 여기서 횡단보도 보행자들이 건너가는 거죠. 건너는데 갑자기 꺾어 때렸습니다. 첫째, 상대차가 깜빡이를 꺾어 들어오면서 깜빡이를 언제 켜나요? 상대차가 깜빡이 미리 켰으면 어떻게 되나요? 블박차 먼저 지나고 있는데 이번 상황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중간 이상 지났어요? 블박차 잘못이 있나요? 설령 앞차가 깜빡이를 미리 켰다 하더라도 저렇게 꺾고 들어올 생각할 수 있나요? 내가 이미 지나고 있는데? 이 차는 이렇게 꺾고 들어오면 거의 원은 그냥 좁게 그리는 거죠. 블박차보다 먼저 빠져나갈 수 있다고 그렇게 잘못 생각했을까요? 저는 상대차가 깜빡이를 미리 켰다 하더라도 100대 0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깜빡이를 막 호라 돌면서 돌면서 깜빡이 켰으면 그러면 100대 0보다 더 심하죠. 200대 0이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신호등 없는 길처럼 둘 다 신호등 없는 직진대 좌회전, 직진대 좌회전 때는 70대 30, 80대 20이다?
이거는 내가 직진, 우선권이 있죠? 우선권 차가 거의 중간에서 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달려와서 달려들었기 때문에 100대 0이 옳다고 생각합니다.